거북선 광장, 케이블카 타는 곳, 섬 이름을 까먹었어요. 돌산대교, 이순신광장 전망대 올라왔습니다. 여객터미널, 수산물시장, 돌산대교, 케이블카 가는 곳, 항구를 한 바퀴를 볼 수가 있어요. 중앙동 길을 이렇게 쭉 따라가다가 광주은행이 나오면 거기서 우측으로 이렇게 꺾어집니다. 일반시 가면 이순신 동상이 나와요. 네, 그래서 광주은행에서 우측으로 꺾어져서 맛집, 맛골목을 가보겠습니다. 중앙동으로 쭉 가다가 광주은행 여수지점이 나오면 우측으로 꺾어지면 맛골목, 맛집 골목들이 나옵니다. 장어탕 맛집 골목하고 참치회 맛집 골목. 광주은행에서 꺾, 우측으로 꺾어서 지나서 우측으로 꺾어서 한 백오십 미터 정도 지나가다가 보면 작은 골목이 나오는데, 여기는 교동시장 뭐 미길도 있는데, 이 양쪽으로 이게 다 장어탕, 장어구이 골목이에요. 이쪽으로는 이제 여수 그 거북선 광장 있고, 제가 가려고 하는 데는 이쪽 골목이에요. 여기도 다 장어탕 골목인데, 특히 저 정면에 있는 실공식당이 아주 유명하죠.